안녕하세요. 이야기꽃 고사성어 아인입니다. 오늘은 60회 특집으로 동물이 들어가는 사자성어를 얘기하려고 해요. 사실 고사성어 안에 동물이 들어간 사자성어가 참 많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5가지만 얘기하려고 해요. 첫 번째 등장하는 동물은 바로 호랑이입니다. 여러분, 호시탐탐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떠한 한자가 쓰였는지 알아볼까요? 범호, 볼시, 즐길탐, 즐길탐. 우리가 평소 보는 동물 관련 프로그램을 보면요. 동물들이 사냥할 때 먹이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공격의 기회를 엿보는 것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호시탐탐이란 말은 호랑이가 공격을 위해 기회를 노리는 것에서 나온 사자성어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방심하지 않고 상황을 지켜볼 때 쓰는 한자성어이지요. 요즘 아이들은 부모님 몰래 게임을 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는 경우가 많지요. 두 번째 등장하는 동물은 바로 학입니다. 학수고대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떠한 한자가 쓰였는지 알아볼까요? 학학, 머리수, 쓸고, 기다릴 대. 학의 머리는 길게 뻗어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누군가 또는 무엇인가를 목이 빠지게 기다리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죠. 옛날에 소식을 받을 때는 사람을 통해서 받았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거나 기다려지는 소식을 원할 때는 마치 학의 머리처럼 목이 빠지게 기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학수고대라는 말은 이처럼 학의 모습의 특징에서 나온 사자성어입니다. 여러분, 지금 학수고대하며 기다리는 것은 무엇인가요? 세 번째 등장하는 동물은 바로 소입니다. 교각살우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한자가 쓰였는지 알아볼까요? 바로잡을 교, 뿔각, 죽일 살, 소우. 소는 뿔이 삐뚤게 자라도 문제가 없는데 소의 뿔을 바로잡는다고 뿔을 잡아당기고 비틀다가 결국 끝내 소를 죽인다는 뜻입니다. 우리 속담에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운다라는 말이 있지요. 빈대를 잡으러 불을 놓다가 집을 홀랑 다 태워버렸다는 이 말은 결국 작은 것을 얻으려다 큰 것을 잃고 만다는 말이죠.
돈 조금 아끼려다가 훨씬 더 큰 돈을 쓰게 된 경우가 생각이 납니다. 네 번째 등장하는 것은 바로 신비의 동물 용과 그리고 뱀입니다. 동양에서는 예로부터 용을 비범하고 신성시한 동물로 여겼지요. 여러분, 용두사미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떠한 한자가 쓰였는지 알아볼까요? 용용, 머리두, 뱀사, 꼬리미. 용머리에 뱀이 꼬리란 뜻으로 시작은 그럴듯하나 끝이 흐지부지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한 학생이 자신의 실력을 믿고 가학고에 입학했다가 용두사미가 되었다고 고민하시는 학부모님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사자성어에 등장하는 동물은 바로 닭과 학입니다. 군계일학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어떤 한자가 쓰였는지 알아볼까요? 무리군, 닭개, 하나일, 학, 학. 닭 무리 속에 있는 학 한 마리란 뜻인데요. 여러 가운데서도 특별히 뛰어난 사람은 눈에 띄기 마련이죠. 나에게는 어떤 특출한 재능이 있나요? 저는 예전에 저희 동네에서 드라마를 찍는 것을 직접 보았는데요. 한 연예인 얼굴이 너무 작고 예뻐서 멀리서도 아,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구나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일단 외모가 눈에 띄니 군계일학이란 말이 절로 생각나더라고요. 60회 특집 동물이 등장하는 사자성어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이야기꽃 고사성어 아인이었습니다. 오늘도 지금 이 순간도 감사합니다.